뭐해?
아니, 있잖아. <laughs> 저번에 우리 고대륙이랑 북극과 남극의 생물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얘기를 했잖아. 오늘 갑자기 그게 생각나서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나 싶어서 말이지.
아, 그게 궁금했구나. 우리 고대륙을 다시 불러볼까?
어떻게?
있어봐. 도와줘, 고대륙! 네가 필요해.
나 불렀어?
고대륙, 오늘은 우리에게 극지방의 생물들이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말해줄 수 있어?
물론이지. 그 전에 극지 바이옴에는 어떤 동식물이 살고 있는지 알아보고 이 친구들이 어떤 위험에 처해 있는지, 왜 그런 위험에 처해 있는지 알려줄게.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도 함께 알아보자.
우와, 벌써 재밌겠어. 얼른 도와주러 가자.
좋아. 우선 먼저 북극으로 가볼 거야. 나를 꽉 잡아. 출발한다.
응, 우리 준비됐어. 출발! 어, 어, 고대륙! 어, 여기 북극 아니었어? 그런데 새들이 날아다니네?
아, 북극뿐만 아니라 남극에도 살고 있는 식물과 동물이 있어. 극지 바이옴은 대부분 얼음으로 덮여 있긴 하지만 툰드라 지역처럼 아주 조금은 흙이 드러나는 곳도 있어. 그러다 보니 식물과 동물이 자랄 수 있는 거지.
우와, 그럼 이렇게 추운데 동물들은 뭘 먹고 살아?
북극과 남극의 생태계에서 가장 기본적인 먹이가 되는 생물은 식물성 플랑크톤과 조류, 그리고 지의류와 이끼류들이야. 이것들이 햇빛을 받아 광합성을 해서 생물들에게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유기물을 만들어내. 이런 생산자들이 생태계 전체를 지탱해 주니까 극지 바이옴의 생태계는 유지될 수 있는 거지.
그럼 지금부터는 북극권에 서식하는 식물들에 대해 알려줄게. 여기서 북극권이라는 것은 너희들이 잘 알고 있는 빙산과 빙하가 잔뜩 바다 위에 떠 있는 북극과 그 주변의 툰드라 등을 함께 포함하는 개념이야. 또한 남극은 대륙이 있으니까 범위가 딱 정해져 있지만 북극의 경우에는 바다 위에 떠 있는 얼음 지형이기 때문에 북극이라고 딱 잘라 말하는 것보다 얼음이 떠다니는 바다인 북극해와 그 주변 지역을 합쳐 북극권이라고 하는 것이 더 옳은 표현이겠지. 북극권은 기온이 낮아 식물이 자랄 수 있는 기간이 짧기 때문에 그나마 따뜻한 봄과 여름에 빠르게 생장하고 번식하지. 그래서 북극권에서도 여름이 찾아오면 아름다운 풀과 들꽃을 볼 수 있어. 북극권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생산자는 남극에서도 흔한 지의류와 조류로, 조류는 식물의 조상에 해당하는 원시적인 생물을 말해. 지금 내가 이 생물들을 식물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생산자라고 표현하는 것은 지의류는 식물이 아닌 더 단순한 구조의 생물로 밝혀졌고, 조류에 대해서도 식물이다 아니다에 대한 학자들의 의견이 엇갈리기 때문이야. 이 밖에도 북극의 툰드라에는 이끼류, 버드나무 종류인 북극콩 버들과 북극 그물잎 버들, 북극 담자리 꽃나무, 북극 종꽃나무 등의 키가 작은 나무나 북극점 나도나물, 북극 황새풀, 북극 꿩의밥, 북극 황새냉이, 북극 개미자리 등의 풀들이 자라고 있어. 앞에서 말했듯이 남극에도 생산자가 있겠지? 남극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생산자는 북극과 같이 지의류가 있고 식물에 해당하는 이끼류도 있지. 이 이끼들은 천천히 느리게 성장하고 키가 엄청 작아서 멀리서 보면 잔디같이 보여. 하지만 남극은 너무 추워서 나무는 한 종류도 자라지 못하고 풀이 전부이며 대부분의 식물들은 꽃을 피우지 못하지.
어? 그럼 꽃이 피는 식물이 있긴 있다는 말이야?
응, 남극 좀새풀과 남극 개미자리는 남극에서 꽃을 피우는 식물들이야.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아이템을 획득해 볼까요? 문장을 보고 맞으면 O, 틀리면 X에 표시해 보세요. 제시되는 문제를 맞추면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도전해 보세요.
이번에는 극지 바이옴에서 살아가는 동물들에 대해 알려줄게. 극지 바이옴은 너무 추워서 추위에 적응하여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한 동물들만이 남아 살아가고 있어. 북극권과 남극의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두 지역에 사는 동물들도 달라.
뭐? 똑같이 추운 지역인데도 북극권과 남극에 살아가는 동물들이 다르다고?
먼저 북극권에 서식하는 동물들을 보면 주로 물이 있는 툰드라 지대에 다양한 동물들이 살아가게 되는 거지. 아무래도 북극은 남극보다 덜 춥기 때문에 비교적 다양한 생물들이 살아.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줄게. 순록, 늑대, 북극여우, 북극토끼, 북극곰 등이 살고 있고 바다에는 바다표범, 북극고래 등이 살아. 다양한 동물들이 살고 있는 북극권에 봄, 여름이 찾아오면 온도가 올라가서 동물들의 성장이 빨라지고 번식하며 활동 반경이 많이 늘어나게 돼. 남극은 북극보다 춥고 거친 환경 때문에 다양한 동물들이 살지는 못해. 좀 덜 추운 바다나 해안, 섬에서 동물들이 살아가고 있는데 너무 기온이 낮고 환경이 혹독하다 보니 남극에는 육상 포유류가 단 한 종도 살고 있지 않아. 하지만 남극을 대표하는 신사 바로 펭귄과 펭귄의 알과 새끼를 노리는 도둑갈매기로 불리는 스쿠아가 살고 있지. 이외에도 물범과 범고래 등이 살고 있기도 해. 그리고 남극에는 펭귄, 고래 등의 주식이 되는 크릴도 살고 있는데 이 크릴은 플랑크톤과 함께 남극의 생태계를 책임지고 있지. 생태 피라미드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알려줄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궁금한 게 있다고요? 자, 지금부터 제가 그 궁금증을 풀어줄게요. 앞에서 남극의 해양 생태계를 받치고 있는 두 녀석, 플랑크톤과 조류를 만나봤죠? 이 친구들은 생산자로서 극지의 해양 생태계 피라미드의 가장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친구들을 먹이로 삼아 일 차 소비자인 크릴과 물고기가 살아가고 있죠.
그리고 일 차 소비자를 먹고 살아가는 펭귄, 물범 등 이 차 소비자가 그 다음 단계에 위치하고 있고요. 제일 꼭대기에는 이 차 소비자를 먹고 살아가는 고래 등이 있어요. 이처럼 위층의 생물들은 아래층의 생물들을 먹고 살아가게 되는데 생산자인 식물성 플랑크톤과 조류가 부족하게 되면 이를 먹고 사는 일 차 소비자가 줄어들게 되고 이의 영향으로 이 차, 삼 차 소비자까지도 줄어들게 되기 때문에 생태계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생산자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플랑크톤과 조류가 극지의 해양 생태계를 떠받치고 있다라는 말이 나오게 된 것이지요. 이러한 생태 피라미드는 육상 생태계에도 적용할 수 있답니다. 제일 아래 바닥에는 생산자인 지의류와 이끼류가 위치하고 그 위칸에는 생산자를 먹고 살아가는 일 차 소비자가 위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일 위의 칸에는 여우, 늑대, 눈올빼미 등 이 차 소비자가 위치하게 되죠. 생태계를 구성하는 구성원 모두가 중요하지만 특히 다른 생태계와 마찬가지로 육상 생태계도 생산자가 생태계 전체를 받치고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어때요? 궁금한 점이 좀 풀렸나요? 다음에 또 궁금한 것이 생기면 언제든 불러주세요. 여러분 안녕!
우와, 귀여운 북극곰이잖아. 저 엉덩이 좀 봐. 너무 통통해.
맞아. 북극곰은 북극을 대표하는 동물이자 우리에게 씨에프 주인공으로 친숙하게 알려져 있어. 하지만 다 큰 수컷 북극곰의 경우 몸 길이가 삼 미터가 넘고 몸무게는 육백 킬로그램가 넘지. 먹이도 바다표범이나 바다코끼리 새끼 등을 먹어. 다시 말해 사람을 해칠 수도 있다고.
뭐? 저런 귀여운 얼굴로? 말도 안 돼. 근데 고대륙, 북극곰은 어떻게 그렇게 추운 북극에서도 잘 살 수 있는 거야?
아, 거기에는 비밀이 있지. 지금부터 알려줄게. 북극곰은 피부 아래에 두께가 무려 십일 센티미터나 되는 지방층이 있어 추위를 잘 타지 않고 지방이 에너지원이 되어 먹이가 부족한 시기가 와도 잘 버틸 수 있어. 북극곰의 털은 사냥을 성공적으로 하기 위한 보호색으로 흰색이지만 피부는 검은색으로 되어 있어 태양으로부터 열 에너지를 흡수하여 몸 안에 저장하기 좋지.
또 북극곰의 털은 가운데가 비어 있어 이중창처럼 바깥의 냉기가 몸 안으로 스며드는 것을 막아주고 털이 촘촘히 나 있어서 강한 추위에도 견딜 수 있어. 이뿐만 아니라 털이 물에 젖으면 얼지 않고 오히려 달라붙어 물이 피부로 스며드는 것을 막아주지. 이번에는 남극을 대표하는 신사인 펭귄에 대해 알려줄게. 연미복을 입은 듯한 모습으로 뒤뚱뒤뚱 걸어서 많은 이에게 사랑받고 있지. 이렇게 펭귄이 뒤뚱거리는 이유는 땅 위에서보다 물속에서 살아가기 좋은 몸의 구조를 지녔기 때문이야. 펭귄의 몸은 수영하기 좋은 유선형이고 뼛속이 꽉 차 있어서 헤엄칠 때 물 위로 떠오르지 않는다고 해. 또 물 위에서는 잘 쓰지 않던 날개가 헤엄을 치면 아주 유용한 지느러미 역할을 하게 되지. 그렇다면 펭귄은 어떻게 남극의 추위를 견디는 걸까? 지금부터 알려줄게. 먼저 펭귄은 물에 젖지 않도록 깃털이 겹쳐서 나 있지. 오리처럼 기름샘이 있고 이 기름샘에서는 깃털이 물에 젖지 않도록 기름이 나와. 그러면 물이 깃털에 묻어도 깃털이 기름 때문에 젖지 않게 되고 몸에 묻은 열의 증발로 인한 체온 손실을 막을 수 있어. 또 깃털 아래에 보드라운 솜털이 공기층을 만들어 몸에 열이 새어나가지 못하도록 해주고 솜털 밑에는 피부, 피부 밑에는 두꺼운 지방층이 있어 여러 겹의 옷을 껴입는 것처럼 열이 덜 빠져나가. 결론적으로는 체온이 더 따뜻하게 잘 유지되는 거야. 지금부터는 산타 할아버지의 루돌프로 잘 알려진 동물 순록에 대해 알려줄게. 순록은 툰드라 지대에서 많이 자라는 이끼류를 먹고 살아. 여름에는 툰드라에서 살다가 겨울에는 더 따뜻한 남쪽 숲으로 이동하는데 순록의 천적은 늑대와 북극곰이야. 알래스카주나 북유럽에서는 고기와 가죽, 뿔, 그리고 우유와 이동수단을 위하여 가축화되어 키워지기도 했어. 그만큼 북극지방 사람들에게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동물이 바로 순록이지. 마지막으로 극지에 서식하는 신기한 식물에 대해 소개해 줄게. 남쪽 방향에서 먼저 꽃이 피어 나침반 식물이라고도 불리는 북극 이끼 장구채는 북극의 짧은 여름 안에 빠르게 생장, 번식하는 식물이야. 연보라색에 가까운 예쁜 꽃이 피지. 높이는 보통 오 센티미터 정도로 자라.
땅에 붙어서 나는 이끼와 비슷하거나 방석 모양을 띠는데 동그란 방석 모양으로 납작하게 모여 자라는 이유는 북극권에 부는 거센 바람으로부터 식물의 건조를 막기 위함이지.
우와, 북극곰도 펭귄도 북극 이끼 장구채도 다들 똑똑하게 극지 바이옴의 환경에 적응하여 잘 살아가고 있네. 신기하다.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아이템을 획득해 볼까요? 북극곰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을 마우스를 이용하여 선으로 연결해 보세요. 제시되는 문제를 맞추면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도전해 보세요.
그런데 말이야, 이러한 동식물의 보금자리인 극지 바이옴을 위협하고 있는 범인들이 있어. 혹시 누구인지 알아?
응? 극지 바이옴을 위협하는 범인들? 혹시 지구온난화를 말하는 거야?
역시 똑똑하다니까. 맞아. 지구온난화로 인해 극지방의 얼음이 녹고 있어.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해 줄게. 지구온난화란 지구의 기온이 높아지는 현상을 말해. 그럼 지구의 기온이 왜 높아질까? 그건 바로 온실가스 때문이야. 온실가스는 석유와 석탄 같은 화석연료를 사용할 때 나오는데, 온실가스가 대기 중에 적으면 지구로 들어온 태양열이 대기 바깥으로 빠져나갈 수 있지만, 온실가스가 대기 중에 많게 되면 들어온 태양열이 바깥으로 빠져나가지 못해 지구의 전체 온도가 올라가게 되는 거지. 비닐하우스 안에 들어가면 바깥보다 더 후끈하게 느껴지는 것을 생각해보면 이해가 빠를 거야. 특히 극지방은 다른 지역보다 올라가는 기온의 폭이 더 커서 훨씬 심각한 고통을 받는다고 해. 지금부터 설명해 줄 테니 잘 들어봐.
또 궁금한 게 있다고요? 지금부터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앞서 온실가스에 의해 지구의 기온이 올라가서 극지방의 얼음이 녹고 있다는 얘기 들었죠. 이렇게 극지방의 얼음이 녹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먼저 얼음이 녹아서 바닷물이 증가하다 보니까 바닷물의 표면이 높아져서 육지가 잠기게 돼요. 대표적인 나라가 바로 투발루라는 나라인데요. 지구온난화로 인해 서서히 바다의 땅이 잠기고 있어 이곳의 국민들은 다른 나라로 떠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폭염이나 폭설, 고온 현상처럼 지구 전체의 기후가 변하는 이상 기후 현상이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그리고 북극과 남극의 동물들이 살아가기가 점점 어려워지게 됩니다. 북극곰은 얼음 위로 옮겨 다니면서 사냥을 하는데 북극의 얼음이 모두 녹아서 사라지면 차가운 물속에서 더 오래 헤엄쳐야 하고 쉴 공간을 찾지 못해 기운이 빠져서 익사하기도 하겠죠. 남극 역시 지구온난화로 인해 생태계를 책임지고 있는 식물성 플랑크톤이 십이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지구온난화로 인해 지구가 많이 아파하고 있대요. 어때요? 우리 친구들 궁금증이 조금 해결이 되었나요? 그러면 다음 학습으로 계속 진행해 볼까요?
고대륙, 저게 뭐야? 지구에 구멍이 난 것 같아.
맞아. 지구에 구멍이 생겼지. 환경오염으로 인해 자외선을 막아주는 오존층이 파괴되어 큰 구멍이 생겼어.
뭐? 오존층이 파괴되어 구멍이 생겼다고? 그게 무슨 말이야?
극지 바이옴을 위협하고 있는 두 번째 범인인 오존층 파괴에 대해 지금부터 알려줄게. 잘 따라와. 오존층이란 오존이라는 기체를 많이 포함하는 대기층을 말해. 오존층은 지구를 둘러싸는 보호막 역할을 하고 사람이나 생물에게 해로운 태양의 자외선을 대부분 흡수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 그런데 이런 오존층이 천구백팔십 년부터 점차 파괴되고 있어. 왜 그러냐고? 그건 바로 프레온가스 때문이야. 프레온가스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냉장고, 에어컨, 스프레이, 소화기 등에 사용되고 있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이러한 제품들을 너무 많이 사용하다 보니 대기 중에 프레온가스가 많이 방출되고 이렇게 방출된 프레온가스는 하늘 위로 높이 높이 올라가. 오존과 프레온가스에서 나온 일부 성분이 서로 잘 붙으려고 하는 성질이 있는데 그 성분이 오존을 모두 떼서 날아가 버리면 그 자리에는 오존 대신 빈 공간이 남게 되고 전체적으로 오존층이 구멍이 나고 파괴되는 거지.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프레온가스의 사용이 금지되었지만 이미 대기 중에 많은 양의 프레온가스가 남아있어 오존 구멍은 없어지지 않고 있어. 이렇게 오존층이 파괴되면 태양의 자외선이 그대로 지구로 흡수되는데 그렇게 되면 식물은 수분을 잃고 마르게 되고 사람들은 피부암과 백내장에 걸릴 확률이 높아지게 돼. 다시 말해 마음 놓고 햇빛을 쬐 수 없게 되는 거지.
그런데 아까도 지켜봤듯이 오존층 파괴는 특히 남극에서 심하게 나타나고 있어. 그 이유는 남극이 매우 추운 데다가 극지방이기 때문이야. 남극의 겨울은 다른 지역보다 더 혹독하게 춥지. 이때는 남극에서 부는 소용돌이 바람 때문에 열대지방에서부터 불어온 더운 공기가 절대 남극으로 흘러들어갈 수가 없게 되거든. 특히 기온이 영하 팔십 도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다른 공기들은 절대 못 들어오고 안정적인 형태를 띤 프레온가스만 남극 하늘에 가득 쌓이게 된대. 이렇게 모인 프레온가스는 어디론가 날아가지도 못하고 그 자리에서 남극의 오존을 고스란히 파괴하게 되는 거지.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아이템을 획득해 볼까요? 보기에서 문제에 대한 답을 골라 화면 중간에 네모 박스로 옮겨주세요. 제시되는 문제를 맞추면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도전해보세요.
이렇게 극지 바이옴을 위협하는 범인들에 맞서서 우리는 극지방을 보존해야 해. 왜냐하면 극지방은 지구의 온도를 전체적으로 조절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야. 북극은 북반구 기후에 영향을 미치고 남극은 남반구 기후에 큰 영향을 미쳐. 극지방은 온도가 낮고 건조해서 한 번 오염되면 되돌리는데 필요한 시간이 매우 오래 걸린다고 해. 또 극지방은 아직 알려지지 않은 미지의 공간이어서 연구 가치가 크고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정보와 자원이 무한하지. 그래서 우리나라도 북극에 다산기지, 남극에 세종과학기지를 설치하고 연구활동을 진행하고 있어. 또한 극지방은 많은 지하자원과 크릴 등의 생물자원이 풍부해서 그 보존 가치가 매우 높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극지방을 보존할 수 있냐고? 어렵지 않아. 지금부터 설명해 줄게.
북극과 남극의 생태계를 지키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그 방법을 하나하나 설명해 줄게요.
먼저 석탄과 석유의 사용을 줄여서 온실가스를 적게 배출해야 합니다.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가까운 거리를 되도록 걸어 다니거나 일회용품을 적게 쓰는 것만으로도 온실가스를 줄일 수 있답니다. 그리고 에어컨과 스프레이의 사용을 줄이고 프레온가스가 방출될 수 있는 여러 가지 물건을 찾아 사용량을 줄임으로써 프레온가스를 적게 방출해야 합니다. 현재는 프레온가스를 사용하지 못하게 하고 있지만 비교적 오래전에 만들어져 사용되고 있는 물건 중에서 계속하여 프레온가스를 방출하는 물건들이 꽤 있기 때문인데요. 녹색지구와 평화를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그린피스와 같은 환경운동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생활 속에서 스스로 실천하는 것도 북극과 남극 생태계를 보전하는 방법이 될 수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 어렵지 않죠? 우리 친구들이 일상생활에서 하나씩 실천하는 작은 행동들이 지구를 지키는 데 큰 힘이 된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그럼 또 궁금한 것이 생기면 불러주세요. 안녕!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퀴즈를 풀어보겠습니다. 기회는 두 번이고 총 세 문제가 제시됩니다. 준비되었으면 스타트 버튼을 클릭하세요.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오늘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보고 다운로드하여 활용해보세요.
아이고,
아이쿠야!
우와, 우와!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북극의 마스코트 북극곰과 남극의 신사 펭귄들을 도울 수 있는지 잘 알게 되었어.
그래. 난 나의 작은 행동 하나가 극지 바이옴에 사는 생물 친구들에게 나쁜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몰랐어. 앞으로는 가까운 거리는 걸어 다니고 에어컨도 되도록 적게 틀어야겠어.
자연이랑 탐험이가 오늘 탐험도 아주 잘 마쳤구나. 훌륭하게 미션도 잘 수행해 주었어. 극지 바이옴에 사는 동식물 친구들을 대표하여 내가 감사의 인사를 할게.
그런데 고대륙, 생각해보면 이건 나 혼자 노력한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닌 것 같아. 많은 나라들이 모여 함께 힘을 합치고 우리 모두 적극적으로 노력해야 할 것 같아.
그래, 맞아. 우리 모두가 일상생활에서 극지 바이옴을 지키기 위해 노력해야 해.
그렇구나. <laughs> 그럼 지금부터가 시작이네.
맞아. 앞으로도 쭉 노력해 줄 거지?
응, 당연하지.
응, 당연하지.